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wishlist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 시즌이 시작되다 보니까 각 브랜드랑 쇼핑몰들에서 이쁜 옷들을 굉장히 많이 냈더라고요. 이번엔 제가 흔하지 않고 최대한 저렴하고 또 핫하고 이쁜 아이템들 위주로 담아봤어요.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지그재그에서 본 쇼핑몰인데 클라따라는 쇼핑몰이고요. 나시, 가디건, 팬츠까지 3개가 세트로 판매가 되고 있고 가격은 31,000원이라서 3개 세트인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컬러는 핑크, 화이트, 그리고 레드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잠옷으로 입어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데일리한 잠옷으로 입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을 수 있지만 호캉스 같은 데 갔을 때 사진용 잠옷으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이런 디자인의 팬츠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트렌디함도 갖추고 있는 셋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메탈 체인백을 하나 찜을 해놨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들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빈티지하고 좀 힙한 무드의 옷들에 살짝 꽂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옷들이랑 매치할 만한 가방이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이번 여름 시즌에 또 메탈이 유행이잖아요. 가성비 있게 이런 가방 하나 좀 쟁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올 여름에 휘뚜루마뚜루 잘 사용할 수 있는 느낌이고 아마 요거랑 매치할 수 있는 옷을 구매하면은 저 체인백도 구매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아구비클럽 메이드 제품인 리본 큐빅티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티셔츠나 가방 같은 곳에 큐빅으로 자수가 돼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목 길이가 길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넥라인이 시원하게 트여 있는 것도 좋았어요. 그리고 또 요즘 많이 보이는 디자인이 이런 캡소매 형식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극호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또 마음에 들었습니다. 길이 자체가 크롭이 아니기 때문에 좀 크롭이 평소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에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상은 블랙, 화이트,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 저는 블랙 아니면 브라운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화이트랑 블랙 컬러는 직진 배송을 하고 있는데 일반 배송보다 1,000원가량이 더 저렴하고 또 심지어 직진 배송은 무료 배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직진 배송으로 구매하세요. 그게 훨씬 이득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작년부터 되게 유행했던 캉캉 스커트인데요. 이런 스커트가 시중에 굉장히 많아서 저도 항상 뭘 구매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구매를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살짝 디테일이 남다르더라고요. 일반 시중에 파는 제품들은 대부분 허리 부분이 플랫한데 이 제품은 허리에 한 번 더 프릴이 잡혀 있어가지고 오히려 허리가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 그래서 허리 부분을 긴 티로 완전히 가려 입기보다는 이 모델 컷처럼 보일랑 말랑 간당간당한 티를 매치해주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 모델 컷이 너무 이뻐서 위에 있는 상의도 알아보니까 위에 있는 상의는 메이드 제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상의를 보기 전에 일단 스커트 마저 보면은 이렇게 안쪽에 속치마가 있어서 화이트 컬러를 구매해도 비침이 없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어요. 이제는 위에 입은 이 top도 한번 봐줄 건데 컬러는 화이트, 블루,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는 남색 컬러가 좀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화이트 컬러를 구매해야지 제 캉캉 스커트 화이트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거는 메이드 제품이라 그런지 디테일이 조금 더 있더라고요. 이런 둥근 밑단이 허리도 되게 잘록하게 보이게 해주고 또 골반도 좀 볼록하게 보이게 해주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밑단이 둥근 형태를 되게 좋아하는데 가격까지 18,000원으로 꽤 저렴합니다. 보통 쇼핑몰의 메이드 제품은 신경 많이 썼다 해가지고 가격대가 좀 있거든요. 근데 아구비클럽은 기본적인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은 블랙업 쇼핑몰에서 메이드로 나온 언발 니트예요. 완전 얇고 시스루한 니트인데 여기 허리 부분에는 절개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고 디자인 자체가 언발이면은 보통 오프숄더랑은 다르게 팔을 올려도 이게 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언발 디자인 되게 좋아하는데 색상까지 너무 시원하고 여리여리해요. 튀는 블루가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되고 그레이가 한 방울 섞인 듯한 그런 블루라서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귀여운 레그 워머도 하나 찜을 해봤는데요. 요거는 데일리마켓이라는 쇼핑몰의 제품인데 이런 여름에 맞게 살짝 시스루한 재질의 레그 워머예요. 모델컷처럼 바지 안에 살짝 쪼글쪼글한 느낌으로 귀엽게 연출을 해도 되고 아니면 딱 이렇게 기본으로 코디를 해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레그 워머 같은 경우에는 위랑 밑에가 일자로 떨어지면 압박 타이즈 같은 느낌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위에는 잡아주는데 밑에는 살짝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되게 이쁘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김아홉이라는 쇼핑몰에서 옷을 두 개를 찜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체크 반팔 후드 셔츠입니다. 이게 은근히 디테일이 많아요. 일단 후드라는 점이 첫 번째 디테일이고 셔츠 제일 윗단에 끈이 하나가 달려있고 옆 부분에는 셔링이 잡혀있는데 이거를 끈으로 셔링을 잡았다가 풀었다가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올 여름에 또 유행이 빈티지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빈티지한 옷들이 되게 이쁘게 많이 잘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각이 딱딱 잡혀있는 셔츠를 안 좋아하고 이렇게 후들후들한 느낌의 셔츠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빳빳하게 각이 잡혀있는 게 아니라 남방 느낌이 나는 그런 셔츠인 것 같아요. 컬러는 빈티지 블루랑 빈티지 퍼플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빈티지 퍼플 컬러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김아홉에서 본 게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이 반팔입니다. 제가 큐빅 들어간 옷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 제품도 이렇게 리본이 큐빅으로 딱 박혀있어서 바로 눈길이 갔는데 심지어 이 라벤더 컬러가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넥라인이랑 허리라인에 러플 디테일까지 들어가서 2중 3중으로 되게 사랑스러워 보이는 반팔티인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캡소매로 나와 있고 가격은 26,000원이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스티랑 코디를 해줘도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하이원스 쇼핑몰의 메이드 제품이에요. 이것도 큐빅이 들어간 반팔티인데 요즘 이런 큐빅 들어간 게 또 유행인가 봐요. 개인적으로 큐빅이 극호인 사람으로서 너무 마음에 드는 유행이에요. 컬러가 되게 다양한데 화이트, 핑크, 블랙, 카키, 청록 이렇게 5가지 컬러가 판매가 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 컬러를 좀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이 옷은 청록 컬러가 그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옷도 나름의 디테일이 꽤 많은 옷인데 허리에 셔링이 잡혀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사랑하는 밑단을 굴린 디테일이어서 허리는 더 잘록해 보이고 골반은 더 나와 보이고 소매도 마찬가지로 캡소매 형식이고요. 목은 그냥 round neck인데 답답하게 여기까지 잠겨있는 round neck이 아니라 그리고 살짝은 트여있는 쇄골이 반쯤은 보이는 정도의 round neck인 것 같아요. 전 이게 청록 컬러가 너무 이뻐가지고 당연히 청록이 주문 1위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화이트가 주문율 1위라고 하더라고요. 화이트랑 밑에 같이 매치된 이 부츠컷 팬츠도 진짜 이뻐요. 요거는 골반 패드가 들어간 몸매 보정되는 부츠컷 팬츠인데 요 코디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클라우드 이모션이라는 쇼핑몰에서 되게 귀여운 가방을 발견을 했거든요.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는데 크기가 상상 초월 귀엽습니다. 사장님이 들고 있는 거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는 마이크로백인데 이런 미니백도 하나쯤 있으면 활용하기 은근히 좋거든요. 가격은 25,000원인데 크기에 비해서는 살짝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근데 그냥 금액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어서 일단 찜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더해펠이라는 쇼핑몰에서 또 옷을 몇 개를 찜해봤는데 첫 번째는 요 유넥 크롭 나시예요. 살짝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간 크롭 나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가격은 27,000원입니다. 이런 레이스 들어간 크롭 나시는 시중에서 보기 쉬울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이거는 그런 애들이랑 조금 다른 게 몸에 딱 붙는 나시가 아니라 통이 되게 넓은 크롭이에요. 단품으로 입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디테일? 모델은 애매한 기장의 스커트랑 매치를 했는데 저는 맥시하게 떨어진 스커트랑 매치를 해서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게 코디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 나시를 찜하면서 같이 찜한 게 바로 이 스커트예요. 요거는 가격은 31,000원이고 제가 이렇게 애기 반쭈에 붙어있을 것 같은 리본 붙어있는 스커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또 제가 약간 추리닝 같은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 스커트가 살짝 추리닝 같은 느낌이 나면서 딱 리본까지 포인트로 붙어있어가지고 꾸안꾸로 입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리본이 달린 스커트인데 이거는 가격대가 꽤 비싸요. 55,000원입니다. 기장감이 되게 맥시하게 떨어지는 스커트이고 색깔도 갈색이라서 좀 유니크한 컬러감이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기 때문에 만년 장바구니템이다. 그리고 다음은 제 사랑 퍼빗에서 찜한 상품인데요. 제가 요즘 빈티지에 꽂혔어도 여리여리하면 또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이건 스퀘어넥 티인데 일단 색상이 너무 여리여리하죠. 녹차 컬러인데 채도가 많이 빠진 그런 컬러. 퍼빗 사장님이 이 컬러를 수수민트라고 이름을 정하셨는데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스퀘어 넥이 가로도 되게 길게 잡혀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입으면 어깨에 이게 걸쳐질까라는 의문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후기가 정말 좋아요. 디자인 자체가 너무 여리여리한데 마냥 또 소녀소녀한 느낌도 아니고 해가지고 구매를 하면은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가격대가 19,800원이라서 되게 괜찮아요. 그 다음으로 또 고민 중인 옷도 퍼빗 제품인데 이거는 퍼빗 메이드 제품이고 가디건이에요. 소매에 트임 디테일을 줘가지고 셔츠처럼, 셔츠는 단추가 있잖아요. 근데 저건 단추가 없는 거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팔에 딱 올리면은 얘가 이렇게 접히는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퍼빗이 또 은근히 메이드 맛집이기 때문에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에이블리로 살짝쿵 넘어가서 제가 너무 귀여운 핸드폰 케이스를 발견해버렸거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너무 귀엽죠? 카메라 보호 필름이 큐빅 들어간 걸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게 또 진짜 이쁘거든요. 이게 후기 사진인데 이 큐빅 붙어있는 거 진짜 너무 이쁘죠? 저는 구매를 하면 이렇게 3개를 세트로 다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3개를 세트로 다 하면은 16,800원, 폰 케이스만 하면은 10,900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가방을 또 찜한 게 있는데 이건 체인 백팩이고요. 제가 이걸 오프라인에서 보고 너무 이뻐서 구매를 하려고 봤는데 가격이 39,000원이었어요. 근데 가방 상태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온라인에서도 팔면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해야겠다 하고 막 서치를 했는데 아니 웬걸 16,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이게 미쳤네 하고 바로 오프라인은 손절을 했습니다. 여기 나비 장식이 붙어있어서 되게 유니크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나고요. 줄은 체인 줄이어서 여리여리한 느낌까지 나요. 실버랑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검정색 가방이 거의 없기도 하고 좀 무난하게 매치를 하고 싶어서 블랙으로 구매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집에 백팩이 몇 개 있는데 다 잘 안 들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이쁜 백팩들을 보고도 아, 내가 저걸 십몇만 원 내고 샀는데 과연 잘 쓸까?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 이 제품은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니까 내가 구매해서 잘 안 들어도 그렇게 가슴 아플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모델분 키를 잘 모르겠는데 가방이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매면은 더 앙증맞고 귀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에이블리에서 제가 가성비 있는 가방을 하나 더 발견을 했는데 요거는 나일론 가방이고 숄더로도 매지만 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어요. 가격은 10,600원이에요. 요 가방을 파는 쇼핑몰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가 최저가! 거기다가 숄더 크로스끈을 안 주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최저가인데 크로스끈까지 줘서 가장 가성비 있는 곳이다. 지금 모델처럼 가방 딱 매주고 전공책이나 노트북 같은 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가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29cm로 살짝 넘어가서 요거는 스컬프터 제품이고요. 디자인이 되게 빈티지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컬러도 약간 베이비 블루 컬러라서 시원한 느낌이 나고 가슴 위랑 아랫부분에는 스프레이로 뿌린 것처럼 이렇게 별 그림이 그려져 있고 가운데는 레터링까지. 소매도 살짝의 캡소매 느낌이 나고 여기 후기가 되게 많은데 후기도 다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마지셔우드 가방입니다. 요거는 메쉬백이고 여름에 굉장히 들기 좋은 가방이에요. 제가 탄탄한 각이 잡혀있는 에코백 같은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고 되게 흐물흐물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엄청나게 흐물흐물한 소재의 메쉬백이라서 여름에도 그냥 찰랑찰랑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레이랑 핑크 조합도 너무 사랑스럽고 마지셔우드 제품들이 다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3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는 지금이 좀 찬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게스의 신상백인데요. 사실 이거는 가격이 저렴하진 않은데 너무 제가 가지고 싶은 아이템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살짝 복조리 모양을 띠고 있는데 안에 똑딱이로 잠금 장치도 있어서 그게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끈을 길게 해서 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어요. 사실 이 가방을 진짜 사고 싶은데 유행 때문에 한철만 들게 되면 어떡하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림의 떡이라면 좀 가성비 있고 저렴하게 2, 3만 원대에 메탈백이라도 들자 싶은 마음이 있기도 해요. 그리고 다음은 올리베라는 브랜드 키링이고요. 아기 올냥이에요. 요즘 또 이런 블루 컬러가 유행인지 많은 브랜드에서 딱 이 블루 컬러를 많이 내더라고요. 여름에 이런 털 들어간 인형 키링은 좀 더워 보일 수가 있는데 얘는 컬러 때문에 더워 보이는 느낌이 덜 할 것 같고 많은 분들도 좀 저랑 같은 생각인지 이미 예약 주문이 들어가서 지금 구매를 해도 6월 중순에 발송이 된다고 해요. 제가 좀 이런 예약 주문이랑 잘 안 맞거든요. 두 달 가까이 뒤에 받으면 제가 잘 쓸지 의문이긴 합니다. 그리고 분크 장지갑. 이것도 내가 진짜 사야지 하고 찜해놓은 건 아니고 그냥 너무 제 스타일이라 그림의 떡 같은 느낌으로 찜해놓은 건데 방금 보여드린 키링이랑 색깔이 거의 똑같죠. 언젠가 로또에 당첨된다면 구매할 생각으로 찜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즘 핫한 브랜드죠? 에즈이프캘리라는 브랜드의 나시인데요. 포인트적인 요소가 많더라고요. 일단 밑단에 이렇게 러플 디테일 들어가 있고 여기도 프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끈 부분에는 리본 붙어있고 이 끈이 길이가 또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뒷면에도 이렇게 레터링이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너무 사고 싶은데 품절이라서 지금 못 구하고 있는 세간의 핫템, 바로 글로니 레이스백입니다. 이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가장 핫할 때거든요. 플라워 레이스 자수로 된 시스루 가방이에요. 그래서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이 가방을 인스타에서 동영상을 보고 알게 됐는데 진짜 사랑스럽고 룩이 딱 완성되는 느낌? 여기 오픈되고 품절이었다가 며칠 뒤에 보니까 품절이 풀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는 그냥 계속 상시 판매 되나 보다 했는데 바로 또 품절이 걸려서 아, 그때 품절이 풀렸을 때 샀어야 됐구나. 그때 이후로는 지금까지 계속 품절이에요. 그리고 어느덧 마지막 제품인데요. 요건 앙뜨라는 브랜드의 가방입니다. 시엔느 대표님의 두 번째 세컨 브랜드예요. 그래서 평소에 시엔느의 분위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면 이 브랜드 가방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시엔느 특유의 촌스러운 듯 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을 훨씬 더 가감없이 보여주는 브랜드고 이 릴리 크로스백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어깨끈이랑 가방에다가 러플 디테일을 줘서 사랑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고 여기 붙어있는 장미 코사지도 구매를 하면 한 번에 준다고 해요. 안에 잠금 장치는 얇은 끈 두 개가 있어서 그걸로 묶는 형식이어가지고 살짝 그 부분은 아쉽다. 시엔느 패딩백도 그렇고 항상 잠금 장치가 없는 게 좀 아쉬웠거든요. 끈 자체가 굉장히 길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크로스로 맸을 때도 많이 길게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름에는 룩에다가 하나 매주기만 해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여름에 좀 보부상백으로 너무 이쁠 것 같다. 사진도 굉장히 잘 나올 것 같다 싶어서 찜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담아놨던 wishlist 아이템들을 모두 소개를 드려봤고요. 많이 흔하지 않으면서도 이쁜 아이템들을 보여드리려고 좀 노력해봤는데 이 중에 하나쯤은 여러분 취향이 있지 않을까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이쁜 소비하세요.